세계일주 이백십일 차 도착한 핀란드 헬싱키입니다. 비교적 좀 색다른 경험으로 에스토니아 탈린에서 헬싱키 이동을 했고요. 이제부터 북유럽이 시작이거든요. 핀란드 하면 그래도 많은 분들이 떠오르는 단어가 있을 텐데 히바히바, 뭐 산타클로스, 사우나, 뭐 무민 등등 뭐 핀란드에 대해서 잘은 알지 못해도 그래도 익숙한 나라죠. 북유럽 물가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벌써부터 살이 떨립니다. 어, 핀란드는 스웨덴의 지배도 받기도 했고 러시아도 지배도 받기도 해서 두 강대국 사이에서 정말 역사적인 고난을 보내기도 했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좀 정치라던가 언어라던가 여러 문화가 좀 뒤섞여 있는 것 같아요. 더울 날씨에 유럽인데 일부러 북유럽으로 여행지를 선택을 했거든요. 비교적 날이 좀 선선하기 때문에 다니기에는 좀 괜찮지 않을까.
네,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갈 건데요. 오늘 저녁은 혼자 먹지 않습니다. 아, 제가 이 년 전에 바르셀로나를 갔을 때 혼자 갔었거든요. 식당을 몇 군데 예약을 해가지고 동행을 구했어요. 그래서 우연히 만났던 분이고 그때 식사를 한번 하고 이틀 뒤에 커피도 한번 마셨고 어, 핀란드에 거주를 하시고 계셨거든요. 대사관 직원이셨는데 제가 이번 여행 이제 루트를 짜고 일주일 전쯤인가 혹시나 해서 연락을 해봤어요. 헬싱키에 계시냐 했더니 아직까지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오늘은 혼밥이 아닌 둘밥을 합니다. 뭐 먹고 싶냐고 막 여쭤보는데 저는 잘 모르니까 여기 알아서 정해주시면 저는 순순히 따르겠다 해가지고 베트남 쌀국수 먹으러 갑니다. 비가 밤새 내리다가 지금은 조금 부슬부슬 내리긴 하는데 오늘 원래 사우나를 가려고 했거든요. 숙소에서 멀지 않은 곳에 무료 야외 사우나가 있더라고요. 근데 어제 바다를 봤더니 물이 제가 생각했던 그 북유럽 깨끗한 바다가 전혀 아니더라고요. 조도 너무 심하고, 아 그래서 한번 좀 고려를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마침 오늘 또 날이 또 이러고 그래서 사우나는 안 가는 걸로. 또 이제 중심가 시내는 어제 웬만한 데 구경을 다 했어요. 또 오늘 또 일요일이어서 또 몇 군데 가려고 했던 곳은 영업을 또 하지 않고, 또 제가 지금 운동화를 또 하나 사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거 운동화 사는 것도 조금 보긴 봐야 될 것 같고, 두 시간 나가서 그냥 밥 먹고 커피 한잔 하고 그러고 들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
숙소에 짐을 맡겨두고 오늘은 여섯 시 배 크루즈를 타고 스웨덴 스톡홀름으로 이동을 하거든요. 시간이 이제 조금 남아가지고 점심을 먹으러 갈 건데, 제가 되게 좋아했던 감독이자 영화, 일본 영화를 어느 정도 좋아하신다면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카모메 식당 촬영이 됐던 그 곳으로 가서 점심을 먹으려 합니다. 원래는 어제 가려고 했는데 어제 문을 닫았더라고요. 오기가미 나오코라는 감독이 카모메 식당뿐만 아니라 뭐 안경, 토일렛, 요시노 이발관, 좀 유명한 마니아층이 많은 영화들을 만들어냈었고 그 감성이 좀 좋았거든요. 원래는 그냥 핀란드 음식을 파는 곳이었는데 영화 촬영 때문에 이제 새롭게 꾸며서 했었는데 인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일본인이 인수를 해서 지금 일식을 파는 곳으로 바뀌었다고 해요.
핀란드 헬싱키 이박 삼 일 일정이 끝이 나고 스웨덴 스톡홀름으로 이동을 하기 위해서 페리 선착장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하루가 날씨가 좋고 하루가 흐리고 또 하루는 맑았는데 핀란드는 일 년에 아이고 바람이야. 핀란드는 일 년에 한 육 개월 정도 눈이 오는 정말 일조량이 드문 그런 나라인데 그래도 삼 일 중에 이틀은 맑아가지고 선전을 한 것 같습니다. 처음 접하는 북유럽 시작이었는데 생각만큼은 물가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너무 긴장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리고 눈에 띄게 선진 문화 잘은 모르겠어요. 정말 무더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바람도 이렇게 불고 오히려 좀 추울 정도니까 여행하기 날씨는 괜찮은 것 같아요. 시기가 시기인 만큼 뭐 산타클로스 마을이라던가 뭐 오로라를 볼 수, 볼 수 있는 그런 포인트까지도 못 가고 뭐 일정도 너무 짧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 겨울에 또 핀란드를 한번 오면 또 다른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스웨덴으로 이동하는 페리는 또 차원이 다릅니다. 자세한 리뷰 다시 소개해드리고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